나나. 아유, 못 샀어.
불편해. 계속 그루밍.
아이고, 불쌍해. 그래, 물 마셔, 물. 아이고, 계속 핥아.
아이, 착해. 내일까지 그러면 병원 가자. 나 엄마 화장실 청소하는데도 못 참겠어? 이렇게 조그맣게 쌌네.
아이고, 그만큼 싼 거야?
음, 밥도 찔끔찔끔 싸고. 아니야. 어, 대답했어? 어제는 대답도 안 하더니. <laughs> 이따 병원 가자. 이따 병원 가요.
대답 안 해.
여보세요? 병원 나가는 건 싫어. 어, 누구. <laughs> 아이, 이뻐. 왜? 왜?
나나,
나나 왜? 뭐가 문제? 병원 이따 예약해놔서 지금 못 나가. 좀 이따 가자. 응?
아프다 그러는 거야?
응. 그래도 진짜 많이 아프면 울지도 않아. 응?
젬마 왜? 거기 엄마 없는데? 엄마 밖에 나갔는데? 엄마 오셨네. 엄마 왔다. 엄마 일 층에 있네. <laughs>
아이고, 우리 김젬마 엄마 찾았어.
문 닫혀 있는데 거기 엄마 있는 줄 알고.
아이고, 엄마 방에 있는 줄 알았죠? 엄마 여기 있었는데. <laughs>
나나, 젬마 그냥 오기만 했는데? 당한 게 많아가지고.
나나. 나나. 아니, 나나 이리 와. 옳지. 옳지. 어, 뛸 수 있겠어?
거기서 또, 어머!
어머, 우리 나나.
어휴, 우리 나나.
어, 우리 나나 잘해.
날쌔네.
아이고, 우리 나나, 예쁜 나나. 이 녀석들아. 나와요. 나나 갈 거예요. 아이고, 착해. 전혀 반항 없이 그냥 쑥 들어가네. <laughs> 급비. 급비 내려가. 옳지. 잘 놀고 있어, 얘들아. 나나? 어? 불안해.
나나. 어.
괜찮아. 엄마 있지? 가자.
아이고, 눈이 왕방울만 해져가지고.
아이고, 서러워.
어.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나야, 안녕. 나나는 그동안 방광염으로 고생한 적이 없었던 거죠.
없었어요. 네.
네. 그리고 여자친구라서, 음, 네.
그러니까요. 약간 신경성인 것 같기도 하고.
어떤 증상이. 맞아요.
네네.
신경성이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, 원장님.
들락날락 하면서 찔끔찔끔, 네, 조금씩 싸고, 그 다음에 나가도 돼, 나나.
네. 잦은 배뇨했군요. 네. 네.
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아주 코가 새빨개졌네.
아이고, 어떡해. 고생했어.
<laughs> 이게 뭐지? 이게 뭘까? 이게 뭘까?
선생님 안 쳐다봐.
이게 뭘까?
어, 똑똑해가지고 뭐 하러 나왔는지 다 아나 봐요.
아니, 아니, 뒷걸음 치면 안 되고, 아가. <laughs>
나나야, 선생님이랑 다녀올까?
아이, 착해, 우리 나나. 금방 갔다 와.
오, 네, 다녀오겠습니다. 그래도 크게 긴장을 안 하네요.
<laughs>
다녀오겠습니다.
아, 귀여워. 굴욕이다.
아닙니다.
나나.
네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. 바로 들어가.
바로 들어가 버렸어? 아유, 고생했어. 이리 와, 엄마 이거 줄게. 재료 줄게.
저기서 주래.
어디서 줘요?
지둥이들하고는 사뭇 다르네.
아저씨 조금만 더 나와봐. 옳지.
한 발짝 한 발짝.
아이고, 맛있게 먹었어요?
네.
너무 사진을 잘 찍기는 했어요, 원장님.
아이고, 네.
네, 근데 결석이 있네요, 아기가.
아, 그래요?
네. 일전에는 잘 안 보이던 이런 덩어리 같은 것들이 좀 보이고 있었습니다.
음, 네.
그리고 방광벽 두께도 좀 도톰하게 두꺼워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
네네.
그래서 아기가 오줌이 이제 다 나오고 나면은 굉장히 이런 것들이 방광벽을 자극을 하면서 방광염증 일으키고 네, 통증 일으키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
응. 아프겠네요. 음. 음. 잘 들었어? 나나야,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?
나나 아팠겠다.
어, 미안해, 엄마가. 주사 맞고 가자. 아이고, 불쌍해라. 선생님 주사 가지고 오실 동안 기다리는 거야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라.
기분이 좋았는데.
<laughs> 주사가 왔네. 어우, 따끔.
미안해요, 우리 고양이.
<gasps> 우와.
세상에 누가 이렇게 잘하나 했어. 세상에 누가 이렇게 잘했어.
우와. 나나.
무슨 일이 있었지?
아까 끝났는데?
기분 너무 상했어?
<laughs> 아이, 착해, 착해. 아이고, 착해.
음, 개선이 되면 좋겠다, 나.
네. <laughs> 되겠죠, 뭐. 나나, 왜 이렇게 쫓아다녀? 병원 갔다 오더니 아주 엄마를 쫄쫄 쫓아다니네. 내려가. 내려가.